자, 안녕하세요. 혀니수현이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음, 두 번째 외출인데, 자, 단팥맛 쿠키가 미리 나와 있네요. 카카오톡 쿠키에서도 나온 쿠키죠. 단팥맛 쿠키. 이 친구도 나온 지 꽤 됐는데 벌써 이제 이렇게 오븐브레이크에서도 출시가 됐어요. 와우. 하프물범도 나왔구나. 자, 이거 제가 여러분들 한번 경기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합은 저장해놨는데, 자, 한번 일단 능력치 한 번만 읽어볼게요. 달리면서 붕어빵 젤리를 획득한다. 일정 시간마다 펭귄 썰매에 탑승하여 달리며 모은 붕어빵 젤리를 펭귄에게 먹여 펭귄 썰매가 더 빠른 속도로 달리게 한다. 음, 뭐 달리면서 뭐 붕어빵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달려보면 알겠지? 젤리를 일정 개수 먹으면 몸을 뒤집으면서 <laughs> 점수를 획득한다. 아, 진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보물 세팅은 이거 스케이트랑 그 다음 지팡이, 그 다음 폭주 이렇게 껴보고, 그 다음 이어달리기는 달빛술사. 음, 뭐하지? 어둠마녀 해볼까? 달빛술사 해볼까? 달빛술사 일단 한번 해보고, 어, 다른 좋은 조합 없나? 자, 이렇게 그럼 달빛술사로 그럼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오, 뭐야? 밑에 저거 펭귄이야? 오, 확실히 지팡이랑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 점수 엄청나게 먹네. 아, 이게 붕어빵이구나. 어우, 저건 못 먹겠다. 오케이, 먹었고. 어우, 점수 개꿀! 붕어빵을 먹을수록 속도가 진짜 빨라지네. 좋았어. 점수 개꿀이다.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나이스. 이게 붕어빵이 나오는 거는 랜덤인가 보네요. 자, 첫 보탐 천육백육십만 점. 점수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어, 지팡이랑 폭죽이랑 이 조합이 좀 맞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게 여러분들 붕어빵이 굳이 저기까지 안 가도 어, 저절로 먹혀져. 붕어빵이. 막 소다, 소다에 그 소다 젤리, 그 다음 치즈케이크의 편지봉투 마냥 그냥 먹혀지네요. 아우, 점수 개꿀. 변신 한번 하면 점수가 장난 아니네. 몇백만 점이 올라가네, 변신 한번 하면. 좋았어. 젤리 최대한 많이 먹어주고. 옛날에 카톡에 이 단팥빵 쿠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친구는 옛날에 카톡 쿠키런에서는 막 붕어빵 개수를 막 조절하고 그랬었어요. 고득점 내려면. 근데 이거는 딱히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븐 브레이크는. 그냥 뭐 나오는 대로 주는 대로 먹고 안 주면 말고 그냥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옛날에는 진짜 고득점 내려고 막 개수 조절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옛날에 단팥빵으로 제가 진짜 기록 세운 영상 있을 건데 카카오 쿠키런에서 어... 엄청 점수 잘 냈던 것 같은데 그거 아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돌려보면 제 거 옛날 영상이. 이제 지옥이죠. 오케이, 나이스. 붕어빵 먹어주고 이따가 선달로 고낙 한번 할 거예요, 여러분들. 죽을 때쯤에 거리 한번 최대한 한번 멀리 한번 가볼게요. 거리를. 고낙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보탐. 두 번째 보탐 진입이 사천만 점이네요. 오케이, 다 먹어주고.
저희 고낙 한번 해줄 거예요. 좋았어. 거리를 한번 최대한 멀리. 자, 이달 고! 이달도 이따가 고낙 한번 해볼게요. 어려운 구간에서 고낙해야지. 타이밍 맞을 것 같은데 왠지? 오케이! 이거지! 나이스! 자, 순식간에 몇백만 점 올라갔죠? 광속질주랑 겹쳐가지고. 자, 여기서 고낙해주고, 자, 구출하고. 이 구간 어려워요. 괜히 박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 나이스. 변신 좋았어. 여기도 겹치죠잉? 개꿀! 육천만 점 돌파! 아, 이달 고낙할까? 할까? 아! 아, 고낙할걸! 아, 고낙했으면 조금 막 올라오면서 젤리 몇 개 더 먹었으면 육천백만 점도 찍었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타이밍 개꿀이죠, 여러분들. 와, 의도한 건 아닌데 좀 뽀록이었는데 방금 타이밍 겹친 거. 야, 이거 고인학사 해야겠어요. 아니면 이거 붕어빵 개수에 따라서 약간 좀 거리 오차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음, 쓰레기. 어우, 자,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개꿀이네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